비상입니다, 여러분. 최근 미친듯이 하락 중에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유엑스링크인데요. 최근 유엑스링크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는 명확하죠. 첫 번째는 최근 지갑 보안 이슈와 해킹 정황이 포착되면서 투자자 불안이 급격히 커졌고, 두 번째로는 거래소에서 입출금까지 일시 중단이 되자 시장 유동성이 막히면서 매도 압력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는 건데요. 자, 겉으로는 이게 지금 단순한 하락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건 자, 사실상 심리적 붕괴와 유동성 경색이 동시에 온 전형적인 조정 구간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 자리가 단순히 무너지는 자리가 될지 아니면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골드존이 될지가 갈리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왜 지금 유엑스링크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이 하락이 진짜 위험한 신호인지 아니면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리는 기회인지 제가 직접 모은 데이터와 흐름으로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준비되셨다면 가시죠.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유엑스링크가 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시장 분위기 때문이 아니라 명확한 사건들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첫 번째는 보안 해킹 사고입니다. 자, 최근 멀티시그 지갑이 해킹을 당하면서 자, 결국엔 천백삼십만 달러 규모 자산이 탈취됐다는 보도가 나왔고, 해커들은 탈취한 자산 중 약 삼백만 달러 상당의 유엑스링크 토큰을 포함하였고, 이 중 팔십만 달러 상당은 즉시 시장에서 매각되면서 투자자 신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 다음은 거래소의 긴급 조치죠. 자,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는 즉각 유엑스링크 입출금을 금지시켰다는 내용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기사에 따르면 보안 위험이 확인된 만큼 사용자 보호 차원에서 입출금이 막히면서 시장 유동성이 경직되고 매도 심리가 급격히 커지면서 현재 유엑스링크 토큰은 업비트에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급락 중에 있는데요. 해킹 여파로 천칠백 퍼센트 이상 급증하는 패닉 매도 현상도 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는 투자자 심리 붕괴와 급락세입니다. 자, 모닝뉴스 브리핑에 따르면 해킹 정황이 알려진 직후 가격이 사십 퍼센트나 급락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또한 거래량이 폭발했다라는 건데요. 결국 더 빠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퍼지면서 공포 매도가 연쇄적으로 이어진 겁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불확실성입니다. 코인 리더스 기사에 따르면 해커 측은 무단 발행까지 진행되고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공급량이 늘어나 토큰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결국에는 해킹 사고와 거래소 입출금 중단, 그리고 공포 매도, 공급 불확실성, 이 네 가지가 결국에는 동시에 겹치면서 지금의 조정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건데요. 해킹과 거래소 입출금 중단, 그리고 공포 매도가 한꺼번에 겹쳤다면 보통 시장은 한 차례 더 크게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지금의 하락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추가 하락의 전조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어디까지 더 빠질 수 있을까요? 어떤 구간이 진짜 바닥이고 어떤 자리에서 다시 세력들이 주워 담을지 제가 직접 확인한 거래량과 분포 on-chain 데이터에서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잠시 뒤에 제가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거래량 분포 데이터와 해외 거래소 블록체인 tracker에서 확인한 자금 흐름, 마지막으로 고래 지갑들의 이동 패턴까지 전부 교차 검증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어디까지 더 떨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가 진짜 기회 구간인지 분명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방송 안에서는 전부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유엑스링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한 차트 캡처본과 전략 포인트, 그리고 추가 급락 대비 실전 타점까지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디까지 더 빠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자리가 진짜 기회가 될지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차트상의 핵심 구간입니다. 최근 거래량 분포를 보면 일 차 방어선이었던 사백이십 원 구간이 이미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말은 곧 다음 매물대까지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신호고, 결국 조정이 크게 오면서 단기적으로 더 크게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해외 거래소의 자금 흐름이죠. 제가 확인한 글로벌 거래소 tracker에서는 최근 며칠 사이에 대규모 자금이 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개미들이 던지는 수준이 아니라 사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시장을 흔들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아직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동시에 세력이 매집을 시작하는 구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건 단순히 공포에 휩쓸려 던질지 말지가 아니라 어디서 준비를 하고 기다릴지를 안다라는 거죠. 여러분, 시장은 늘 똑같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조정 구간에서 기회를 잡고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결국 늘 이렇게 터지고 나서 뒤늦게 뛰어들어가고 후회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분기점이라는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료, 실제 매물대 분석과 고래들의 자금 이동, 해외 거래소까지 이 모든 게 결국에도 지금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자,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조정은 길게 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준비했느냐 아니면 나중에 후회를 할 거냐, 이 결정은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 궁금한 것들을 모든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아까 말씀드렸던 유엑스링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한 실전 타점 전략과 데이터 캡처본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준비하지 못한 사람 곧 결과가 극명하게 갈라질 겁니다. 자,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엑스링크가 조정받고 있는 이유는 해킹 사고고 거래소 입출금 중단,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의 공포 매도가 겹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일 차 지지선은 약 사백이십 원대, 만약 이 자리가 깨진다면 백팔십 원대까지, 백십 원대까지도 열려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사백이십 원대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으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백팔십 원대죠. 자, 마지막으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은 조용히 매집을 하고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근거와 자료는 제가 직접 교차 검증한 내용들입니다. 더 자세한 차트 캡처본과 전략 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유엑스링크라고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문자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오늘 정보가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시장의 흐름을 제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